WAG 골키퍼 골키프부터 시작할게요. 괜찮아. 너도 네가 보이면 네가 더 말 많이 해줘도 돼.
형, 화면이 보여요? 어. 잘 보이는데? 일 점 팔?
자, 미스 줄여.
오, 시원하다.
앞으로 쳐, 앞으로, 앞으로 치고 사이 영서
오케이. 형, 이거 밑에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내려 내려.
여기 앞에 왔을 때 그냥 축소해. 아, 오케이.
돌려, 돌아. 여기 여기 줘도 돼, 줘도 돼.
괜찮아.
킥이다, 킥이다, 킥이다.
아니야? 아니 아니.
저기 형, 그 센터백 형님 안 나오셨어 오늘? 저번에 센터백 오신 분 있는데. 태국, 태국, 태국.
아, 아,
와, 나이스한테, 나이스는 우리한테.
아이씨, 이걸로 보니까 공이 안 보이네.
진짜 더, 더 벌려, 더 벌려, 진짜 더 벌려.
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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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현성 나와주세요.
사이 껴줘, 사이 껴줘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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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겸이. 한번 집중.
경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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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기. 그렇지. 한 더. 규정권, 규정권.
병규 깊게 안 들어가도 돼. 지금 선발 상태도 안 되는 거야. 더 일로 와. 유진아, 더 일로 와.
슈팅 많이 때려도 될 것 같은데.
이거 상대랑 같이 찍는 거여가지고 일, 일, 삼 쿼터는 우리가 올리고 이, 삼 쿼터 저희가 올리고.
진짜?
어. 근데 뭐 똑같, 똑같이 그냥 뭐 이, 담아 나누면 되잖아. 이렇게 안 할 거잖아.
비바.
퇴장.
왜?
경기 밖에 후반대 퇴장. 우와!
어, 코너킥이잖아. 머리 닿잖아.
어. 말하는 가는데?
조용히 좀 하라고.
존나 싸운다.
현석 씨 초점 안 맞아요. 이건 근데 현석이 보고 나오라는 게 맞아?
오!
안 돼.
벌려 벌려 벌려줘.
아이고, 아니야.
니도 압박.
더운 날엔 슈팅 많이 때려야 돼 그냥 중거리. 배고프다 근데. 큰일, 큰일 났다.
감사합니다. 와!
와.
나이스 킥!
슈퍼 세이브 기록 하나 올려주세요.
아 집중!
알겠습니다. 목소리가 잔잔하시네요. <laughs> 감미로우시네요.
잘 자요.
야,
사이드.
와, good.
술 많이 먹었어?
난 잘 안 먹었는데. 종혁이 형 별로 안 덥지? 어. 형은 여기잖아. 개꿀이네. 포지션 일부러 여기 짰네.
으, 어우씨, 속이 왜 이렇게 안 좋지?
치명적 단점 안 보임.
아유, 예, 다시 교대. 어, 뭐가 잡아? 야, 지훈이 형 차례잖아요. 현석.
응?
아, 형 이거 왜 이렇게 높게 했어요 이거?
아, 지훈이 형 진짜 개 아갔어, 이 형 하여튼간에.
아, 하기 싫어.
<laughs>
아,
형 한잔 해야죠, 오늘 끝나고.
알았어? 휴가란 말이야.
<laughs>
아, 형 휴가예요?
어.
어디 안 가요?
어, 진짜? 야, 휴가 왜 이렇게 많냐, 이번 주에?
안 가지.
오늘 다 갈 거예요, 등표가. 규남이 형도.
술 마시러 가야지.
마찬가지잖아. 갈 거잖아, 규남이 형. 오케이.
와, 이 새끼 오는 길에 꼬실 땐 뒤져 나온다 하더니.
아, 다 휴가야?
규남이 지금 몇 개월째 휴가야.
그렇지.
사람 몇 분 됐어, 지금 한지?
칠 분 사십 초.
아까 전 것도 칠 분 했고 십사 분에 한 이, 삼 분 쉬었으니까.
여기 이거, 이걸로 십 분 채워도 되겠다. 아, 헤딩은 아무도 안 떠주냐, 이씨.
아,
오이. 왼발?
아니지. 어.
아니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될 것 같이 안 되냐? 개빡치게.
이게 갔잖아.
오!
번호 트래핑. 박지성 박지성.
일 대일에.
됐다. 오! 오!
아.
아. 아. 아쉽다.
아우, 씨.
아, 영수형이 좋았는데.
개쩌는 패스였는데.
보여준 건가? 그냥
영석이 보호줬을 수도 있지. 그런 거 좋아하니까.
이렇게 오늘 쥐가 날 것 같은 느낌이냐, 벌써.
에? 이런 날에?
아!
<laughs>
아, 나이스!
어, 나무 너 너가 들어가라.
내가?
어, 영석이.
깔끔한 퇴장.
몇 시, 몇, 몇 시에요 지금?
구 분.
구 분?
다 해도 되겠다, 이거는.
추워요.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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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.
아, 나이스!
Mid mid mid.
아, 좀만 더.
십 분, 십 분 되면 말해주세요.
응. 삼 분 남았는데?
삼 분 남았어.
뭐가?
이거 경기 이 분 남았다.
다 해도 될 것 같은데.
보고? 일부러 내가 햇빛 있을 때는 일, 이 쿼터는 줄이자 했어. 저는 왜 이렇게 못 뛰는 느낌이지?
십 분.
오케이. 해결해, 해결해, 해결해. 해결해, 해결해야 돼. 이게 나아. 그러면 이십사 분이거든? 이십오 분까지 하자.
그 버리.
아니 형, 나 있을 때 말해달라고 <laughs> 찍을 때.
<laughs> 방금은 괜찮았어.
이따 소주 두 잔.
대장! 신나다 보니까.
신났다, 신났어 이 사람들. 형 경기할 때는 진짜 개모라 할 거니까 집중해요.
아,
아니 경기할 때도 이거 집중 못하면 형이 잘못된 거잖아.
아 해야지. 하고 있다 풀로 달려야지.
여기 볼, 여기 볼, 여기 여, 핑크 볼. 업사이드.
그냥 교대.
아 형 일 분도 안 남았어. 아 진짜. 진짜 이 형 왜 이래. 일부러 욕먹는 거 즐기는 사람이야 이 형.
아니야.
경기할 때 집중해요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
느낌 좋다.
야, 아.
아 이걸?
아, 현석아!
프리킥, 프리킥!
페널 아니야?
아, 물 주시러 오셨어요?
아, 네네. 물 아까 받았다고 해가지고.
저, 저, 네.
네네네.
물 지금 많이 있으세요?
네, 네, 좀 가져왔어요.
아, 네네네.
네. 아, 감사합니다. 어.
과연?
한 바퀴 뛰어야겠다, 온 김에.
에이.